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토스 프론트와 KIS 2420 단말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단말기를 저희가 현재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서 판매를 하고 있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토스 프론트가 왜 인기가 있는지 잠깐 설명을 좀 드릴게요. 토스 프론트는 자, 디자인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무게감은 약간 있어요. 무게감도 있고, 그리고 이 바닥면에 고무 바킹이 네 군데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면과의 밀착성, 예, 그쵸? 굉장히 뛰어나게 하고 있죠. 그래서 카드를 여기에 투입을 하는데요. 이렇게 카드를 투입한다고 해서 밀리지가 않습니다. 자, 무게감도 있고 고무 바킹으로 인해서 바닥면과 접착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밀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토스 프론트가 있으면 좋은 점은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물론 고객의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할 수도 있지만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뒷면을 이 화면에 터치를 하게 되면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토스 프론트 상단에 보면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어요. 여기에 스캐너는 QR코드를 읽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결제를 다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토스 프론트가 있으면 좋은 점은 뭐냐면 특히 식당 같은 경우는 그 시그니처 메뉴가 있죠. 시그니처 메뉴를 사진으로 찍습니다. 휴대폰으로 찍은 다음에 그러면 그 사진이 바로 스마트폰 갤러리에 저장이 되겠죠. 그 갤러리에 있는 그 사진을 바로 프론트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시그니처 메뉴를 여기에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프론트 화면에. 그래서 광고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토스 프론트가 주변에 굉장히 많이 깔리고 있는 이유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스 프론트도 뛰어나지만 옆에 있는 KIS 2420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굉장히 다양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단말기입니다. 모델명은 KIS 2420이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면 여기 지금 현재 무선 랜카드를 하나 연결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와이파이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과 연결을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사무실에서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랜선을 연결을 해서 여기에 랜선을 연결할 수가 있죠. 이쪽에 보면 아이고, 랜선이 떨어졌네요. 잠깐만요. 랜선을 주워 올게요. 자, 랜선이 떨어졌습니다.
자, 랜선을 연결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쪽에 마이크 좀 차고요. 자, 이쪽에 여기 보시면 랜선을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무선 랜카드를 이용해서 와이파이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보다 무선 랜선을 공유기나 또는 공유기나 모뎀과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이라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랜선을 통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무선 랜카드를 연결해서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밖에서 결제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시는 분들, 플리마켓을 운영하시는 분들 밖에서 결제할 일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전원만 공급이 된다고 한다면 이 KIS 2420과 토스프런트를 통해서도 밖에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KIS 2420이 얼마나 뛰어난 단말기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 뚜껑을 열 수가 있습니다. 열면 자동으로 열리죠. 이게 자동으로 열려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대용량 포스 용지가 장착이 됩니다. 용지를 이렇게 투입을 하고요. 용지를 밖으로 뺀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용지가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까만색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카드를 읽는 리더기입니다. 여기에다가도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할 수도 있죠. 물론 토스 프론트에 보면 여기에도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할 수도 있지만 단말기 자체에서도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를 많이 결제를 하다 보면 이 리더기가 망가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그전에는 이 리더기가 망가지면 통째로 단말기를 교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했었는데요. 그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리더기만 바꿔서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된 겁니다. 자, 용지를 밖으로 뺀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용지는 이렇게 자동으로 절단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죠. 자, 그리고 디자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디자인, 이쪽에는 이제 전원 버튼이 여기 있고요. 이쪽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쪽에도 이렇게 KIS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KIS 로고는 키스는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가맹점 수를 보유하고 있는 정보통신업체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그런 단말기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만큼 많은 가맹점 대표님들이 사용하고 있다는 것은 이 안에 탑재되어 있는 결제 프로세스는 최고의 정밀성과 정확성, 신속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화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화면 같은 경우도 자, 보시면 여기에는 이제 업체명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현재 날짜가 들어갈 거고요. 25년 6월 7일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현재 시간이 들어갑니다. 아, 현재 시간이 아니고 마지막에 결제한 내역이 들어갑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죠. 마지막에 결제한 내역이 저기에 떠 있죠. 자, 그 다음에 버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버튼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이쪽에 보시면 여기 입력 버튼, 종료 버튼, 정정 버튼이 있죠. 정정 버튼은 숫자를 정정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이게 정정 버튼이요. 그리고 집계 버튼은 매출을 집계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버튼이 있고요. 취소 버튼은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여기 간편결제 있죠. 간편결제가 뭐냐면 QR코드 결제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입니다. QR코드를 결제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 바로 간편결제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승인 버튼은 어떤 기능이냐면 키인 결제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입니다. 키인 결제할 때, 그죠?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키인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이러한 다양한 기능이 있는 KIS 2420과 그리고 토스 프론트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카드 결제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드는 여기에 투입을 하게끔 되어 있죠. 잠깐만요. 먼저 잡을게요. 세팅을 제가 안 했습니다. 세팅을 좀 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제가 세팅하는 것은 여러분들 볼 필요는 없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이제 카드를 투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카드 투입은 여기에 합니다. 카드를 투입하면 사실 프론트는 고객을 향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고객을 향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이렇게 고객을 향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고객이 카드를 투입하겠죠. 이렇게. 그러면 결제 금액을 누르라고 지금 화면에 떴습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이해하시고 영상을 찍을게요. 자, 카드를 한번 다시 한번 투입을 해볼게요. 자, 투입을 하면 바로 결제 금액 누르라고 뜹니다. 1,000원 해볼게요. 그럼 바로 결제가 되면서 자, 영수증이 출력이 되겠죠. 아이고, 랜선을 연결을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랜선을 연결을 할게요. 자, 다시 한번 결제해 볼게요. 다시 투입을 해볼게요. 카드를 투입을 프론트에 합니다. 9,000원. 자, 그러면 결제가 됐죠. 영수증이 출력이 됩니다. 자, 랜선을 지금 연결해서 결제를 한 건데 와이파이 보시면, 여기 보시면 와이파이 기능으로 지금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와이파이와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기능 버튼이 있습니다. 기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여기 기능 버튼 눌러주시고 1번 그리고 4번 포트 설정 그리고 3번 인터넷 설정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와이파이 있죠? 1번 와이파이와 연결해서 사용을 해볼게요. TCP/IP 설정을 눌러볼게요. 0번 검색을 눌러주시고요. 자, 보시면 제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IP타임 나이스가 있죠. 이게 바로 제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입니다. 4번. 그러면 지금 비밀번호가 현재 이렇게 소문자 A 숫자 1, 2, 3, 4, 5, 6, 7, 8이라고 제가 입력을 미리 해놨습니다. 와이파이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먼저 등록을 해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등록을 했기 때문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공유기와 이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자동 IP라고 되어 있죠. 자동 IP를 눌러주시고 0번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연결이 되겠죠. 공유기와요.
이렇게 해서 공유기와 연결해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과 연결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연결됐죠. IP 주소, subnet mask의 기본 게이트웨이, 뭐 MAC address, SSID가 뜨면 연결이 된 거예요. 자, 이제는 모바일 핫스팟과 연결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잠깐만요. 자, 예를 들면 위에 사례 내리고요. 여기 모바일 핫스팟을 클릭해 보면요. 자, 지금 모바일 핫스팟이 사용을 안 함으로 되어 있죠. 사용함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여기에도 비밀번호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비밀번호를 등록하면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과 연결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기능 버튼 눌러주시고, 자, 1번 사용자 설정 눌러주시고, 그리고 포트 설정 4번, 3번 인터넷 설정, 자, 와이파이, 자, TCP/IP 설정 눌러주시고 0번, 자, 검색을 해볼게요. 0번. 그러면 이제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과 연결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갤럭시 S21, 이게 바로 방금 모바일 핫스팟을 활성화시킨 제 스마트폰 번호입니다. 2번. 자, 그러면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등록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현금 버튼을 누르면, 자, 현금 버튼 누르면 소문자 A, 대문자, 소문자 A, 숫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 있죠. 대문자 A, 소문자 A, 숫자. 자, 그 다음에 자, 해볼게요. S입니다. 대문자니까 현금 버튼 눌러서 대문자로 지금 되어 있죠. S가 어디 있나요? 7번에 S가 있죠. M은 어디 있어요? 5번이죠. 그 다음에 특수문자가 어디 있나요? 특수문자가 하이픈입니다. 하이픈이 어디 있냐면 찾아볼게요. 여기 있네. 6번에 있네요. 하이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6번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하이픈 됐죠. SM 하이픈. 그 다음에 숫자 G입니다. 아, 알파벳 G. 대문자 3번. 그 다음에 숫자입니다. 숫자로 바꿀게요. 현금 버튼 눌러서 지금 대문자 A로 되어 있죠. 숫자 998입니다. 998. 998 다음에 N 대문자, 현금 버튼 눌러서 대문자로 바꿀게요. N이 5번에 있네요. 두 번째, 그 다음에 숫자 3, 3, 그 다음에 소문자 A죠. 3A입니다. 3A, 그 다음에 82, 숫자 8입니다. 숫자로 바꿨죠? 8. 그 다음에 현금 버튼 눌러서 2자로 소문자 2입니다. 이거 어디 있나요? 두 번째 있네요. 2. 이렇게 하면 모바일 핫스팟 비밀번호를 등록을 한 겁니다. 여기 있죠? 자, 입력 버튼 누를게요. 그러면 이제는 모바일 핫스팟과 연결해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잠깐 기다려 주십시오. 연결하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물론 이제 비밀번호를 잘못 누르게 되면 연결은 안 되겠지만, 자, 공유기 접속 실패네요. 뭐가 제가 숫자를 잘못 눌렀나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하면 되니까 어렵진 않죠. 자, 다시 검색을 해볼게요.
자, 와이파이 공유기와 한번 연결해 볼게요. 4번. 자, 이건 이제 입력이 돼 있죠. 입력 버튼 누르면 연결이 될 겁니다. 자동 IP 눌러주시고, 제가 아까 방금 모바일 핫스팟을 연결하는 과정에서 아까 비밀번호를 뭐 잘못 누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돼요. 자, 연결됐죠? 자, 그러면 이제는 한번 결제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카드를 넣어 볼게요. 자, 아까 좀 전에 9,000원짜리 결제를 했었죠. 이제는 5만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5만원 이상 결제할 때는 할부 개월수를 여쭤봐야 됩니다. 할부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오죠. 이때 고객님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그러면 일시불 거래를 원하면 할부를 0개월로 놓으십시오. 이 상태에서 그냥 입력 버튼만 누르면 일시불로 거래가 되는 거예요. 3개월은 3을 누른 다음 입력 버튼. 그러면 서명을 해달라고 하죠.
서명을 해주세요.
여기에 서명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서명 잘 되죠? 그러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지금 올라왔죠? 자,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현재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와이파이 표시가 지금 떠 있죠? 자, 그 다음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여기에 취소 버튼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직전 취소니까 1번이겠죠. 자, 마지막에 결제한 카드가 52,000원짜리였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 처음에 결제했던 금액이 9,000원짜리가 처음에 결제했던 그 카드였죠. 자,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1번. 자, 52,000원짜리 맞죠? 승인번호 나와 있고요. 그리고 결제 날짜는 6월 7일입니다. 1번 진행. 자, 서명해 주세요.
서명을 해주세요.
서명을 해줘야만 또 취소가 됩니다. 그러면 취소가 되죠. 이렇게 속도 굉장히 빠릅니다. 마이너스 52,000원. 자, 그 다음에 처음에 결제했던 금액 요거 한번 취소해 볼게요. 9,000원짜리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자, 이 경우는 직전 취소가 아니고 그 이전에 결제한 취소이기 때문에 신용 취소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2번. 자, 이때 카드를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삽입해달라고 하죠. 카드를 넣어달라고 하는데 카드가 없으면 삽입할 수가 없겠죠. 그런 경우에는 이 버튼을 통해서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입력을 해서 취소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가 있으니까 한번 넣어볼게요. 프론트에 한번 넣어볼까요? 자, 넣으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카드를 집어넣게 되면 이렇게 프론트에다가 카드를 집어넣었더니 그 카드의 거래 내역을 불러오죠. 자, 현대카드로 결제했고 9,000원짜리 맞죠? 카드 번호 나와 있고 승인번호 나와 있습니다. 확인하셨으면 1번 진행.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면 돼요. 9,000원짜리 맞죠? 승인번호, 해당 거래를 취소하시겠습니까? 입력 버튼. 그럼 취소가 되죠. 자, 마이너스 9,000원 취소가 됐습니다. 자, 프론트를 통해서 카드를 결제하고 취소하는 방법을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페이 결제는 어떻게 하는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삼성페이는요, 두 가지 방법으로 삼성페이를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삼성페이 결제하려는 스마트폰 뒷면을요, 이 프론트 화면에 이렇게 가까이 대면 바로 결제할 수가 있겠고요. 또는 이쪽에 보시면 단말기 좌측에 보시면 삼성페이 로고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둘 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프론트에다가 고객이 직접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은, 자, 먼저 이 프론트를 활성화시키는 게 필요합니다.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여기 보시면 승인 버튼 있죠. 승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1번에 신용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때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세요. 입력. 그러면 여기 프론트 보면 삼성페이와 애플페이는 가운데에 갖다 댑니다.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자, 보시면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삼성페이 결제하는 스마트폰. 자, 준비됐죠? 삼성페이 결제. 자, 스마트폰 뒷면을 화면에 갖다 댑니다. 이렇게. 그러면 바로 결제가 되면서 용지가 출력이 되죠? 됐습니다. 취소해 볼게요. 취소는 취소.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 취소할 때는 직전입니다. 3,690원 맞죠? 1번 진행. 자, 영수증이 출력이 되겠죠? 자, 이렇게 멀티패드를 먼저 활성화시키는 게 필요합니다. 자, 와이파이는 연결이 조금 끊어진 것 같습니다. 와이파이는 지금처럼 약간 불안정합니다. 사실 그런 점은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 와이파이 상태가 좋으면 상관이 없는데 와이파이 상태가 좋지 않으면 불안정합니다. 자, 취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자, 다시 한번 대보겠습니다. 프론트 화면에 대볼게요. 다시 한번 이렇게. 자, 잠깐만요. 됐죠? 자, 그러면 화면에 이렇게 뜹니다. 결제 내역이 뜨죠. 이 3,690원짜리 결제를 한 내역이 있네요. 6월 7일날 결제했고 카드 번호 나와 있고 결제 금액 승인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확인하셨으면 1번 진행이죠. 자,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금액과 승인 번호가 맞으면 입력 버튼 눌러서 취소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단말기 왼쪽 측면에 한번 갖다 대볼게요. 여기에다가. 자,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볼게요. 여기다가 바로 결제 금액 누르라고 뜰 거예요. 9,000원. 바로 결제가 되죠. 네. 이렇게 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취소. 직전 취소죠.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1번 9,000원 맞죠? 그리고 5월 7일 날, 6월 7일 날 결제했네요. 1번 진행.
이렇게 해서 삼성페이 결제도 취소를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QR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QR 결제는 여기 보시면 간편 결제라고 있습니다. 여기 5번 버튼 보면 간편 결제가 바로 QR코드를 결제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QR 결제, 네이버페이 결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까요? 네이버페이로 결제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이버페이 있죠? 자, 그 다음에 네이버페이 이렇게 QR 결제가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누르게 되면 QR코드가 생성이 되겠죠? 자, 준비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가맹점주는 여기 보시면 QR코드 결제를 원하면 5번 버튼 있죠? 5번 버튼이 간편결제입니다. 이걸 눌러서 결제를 진행하면 되는데 0번 통합 간편결제 승인을 눌러주세요. 0번. 0번 누르면 저기 여기 보십시오. 여기. 자, 저 얼굴 보시죠. 안녕하세요. 자, 여기에다가 이 화면에다가 이 QR코드를 읽히면 됩니다. 읽혀볼게요. 이렇게. 자, 가까이 됩니다. 자, 프론트 화면 보십시오. 자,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결제 금액 누르라고 떴죠. 9,000원. 결제되면서 제 스마트폰에 9,000원이 결제가 됐다라고 떴습니다. 이게 바로 QR코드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아, 죄송합니다. QR코드로 결제했던 내역을 방금 취소할 때는 여기 간편결제를 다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통합 간편결제 취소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는 네이버페이가 없어요. 카카오페이, 뭐 제로페이, 뭐 기타 눌러볼까요? 기타를 한번 해보면 되겠네요. 없으니까 기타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다시 QR코드를 읽히면 되는 겁니다. 그럼 취소가 될 거예요. 다시 비밀번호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됐죠? 돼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가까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승인번호 누르라고 하죠. 승인번호 눌러볼게요. 여기 영수증에 승인번호가 있습니다. 여기. 이걸 그대로 눌러주시면 돼요. 74 27 08 78이네요. 자, 당초 매출일은 그 네이버페이 결제를 언제 했느냐 그 얘기입니다. 오늘 했으니까 그냥 입력 버튼 누르면 되겠죠. 뭐 정정해서 그 날짜, 결제한 날짜를 수정해주면 되겠죠. 자, 거래 금액은 9,000원이었고요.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9,000원 취소가 됐습니다. 자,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은 QR코드 결제하는 방법이었어요. 네이버페이를 통해서 QR코드를 통해서 결제를 했습니다. 네이버페이와 같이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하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죠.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방금 보여드린 네이버페이, 그리고 웹카드가 바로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가 있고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자, QR코드를 통해서 결제를 원하는 고객이 계시다고 한다면 5번에 간편 결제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0번 통합 간편결제 승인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때 여기 프론트에다가 고객이 직접 QR코드를 읽힐 수 있도록 안내만 해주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자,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했던 내역을 취소할 때도 마찬가지로 다시 5번 버튼 간편 결제로 들어가시고, 자, 그리고 1번 통합 간편 결제 취소해서 취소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QR코드로 결제를 할 때는 통합 간편 결제 승인을 눌러서 결제를 하시면 되겠고, QR코드로 결제했던 내역을 취소할 때는 통합 간편 결제 취소해서 취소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애플페이는 제가 마지막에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금 영수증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기 때문에 기억해 둘 필요가 있겠죠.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현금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으로 현금 영수증은 발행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소비자 소득공제고요. 두 번째는 사업자 지출증빙인데요. 소비자 소득공제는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고요. 사업자 지출증빙은 말 그대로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고객이 매장에 오셨어요. 이 고객은 카드가 아닌 현금으로 결제를 했습니다. 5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을 했고요. 자, 그런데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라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그러면 실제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볼게요. 자, 현금 버튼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소비자 소득공제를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이때 여기 바로 프론트에다가 고객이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등록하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가맹점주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말기에다가 그 고객이 현금으로 지불한 금액을 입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현금 영수증 발행이 완료가 되는 거죠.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현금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취소 버튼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고 현금으로 다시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현금 버튼 눌렀더니 영수증, 현금 영수증 취소가 5번에 있죠. 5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소득공제로 발행했던 거죠, 방금. 자, 1번. 자, 다시 한번 휴대폰 번호를 휴대폰 번호 등록 요청을 자, 프론트에다가 요청하십시오. 그러면 다시 고객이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등록을 할 겁니다. 프론트를 통해서. 그러면 자, 가맹점주는 단말기 1번 거래 취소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1번. 자, 취소 번호는 영수증에 나와 있습니다. 발행했던 현금 영수증에 여기 취소 번호가 있죠. 0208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뜨죠. 그 휴대폰 번호로 등록했던, 발행했던 현금 영수증 내역이 뜹니다. 5만원짜리 맞죠? 자, 휴대폰 번호 떠 있고요. 승인번호 나와 있습니다. 확인하셨으면 1번 진행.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휴대폰 번호, 발행 금액, 승인번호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현금 영수증 취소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키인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키인 결제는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기능이 바로 키인 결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승인 버튼이 있습니다. 1번 버튼 위에 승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1번 신용을 눌러주십시오. 1번 신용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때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세요. 자, 할부 개월수 일시불인 경우에는 할부를 0개월로 놓은 상태에서 입력 버튼 누르면 일시불로 거래가 되는 거고요. 2개월은 2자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2개월로 거래가 되겠죠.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이때 카드를 넣어달라고 하잖아요. 근데 카드를 넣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 고객이 알려준 카드 번호 16자리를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그리고 유효기간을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고요. 자, 서명해 달라고 하죠.
서명을 해주세요.
서명은 고객이 할 수가 없으니까 가맹점주가 이렇게 서명을 하면 키인 결제가 완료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조회 불가 카드라고 나오겠죠. 왜냐하면 제가 임의적으로 카드 번호를 눌렀기 때문에 결제가 안 되지만 이런 식으로 키인 결제를 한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마지막으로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애플페이 결제할 때는 먼저 이 프론트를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1번 버튼 위에 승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결제받을 금액, 1번 신용을 눌러주시고요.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 버튼. 이때 아이폰을 여기에 터치합니다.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터치해 볼까요? 아이폰을 화면에 터치하게 되면 바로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잠깐만요. 자, 대볼게요. 바로 결제됐죠? 이게 바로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 취소할 땐 직전 취소죠. 1번. 자, 2580원 맞습니다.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아이폰을 이 화면에 터치하기 전에, 프론트 화면에 터치하기 전에 여기 승인 버튼이 있죠. 1번 위에 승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1번 위에 승인 버튼, 그리고 결제받을 그 다음에 1번 신용을 눌러주시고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이때 아이폰을 화면에 터치합니다. 또는 삼성페이 결제할 때, 프론트를 통해서 삼성페이 결제할 때 이 상태에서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아이폰을 갖다 대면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KIS 2420과 토스프런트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저희가 현재 이 두 개의 조합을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죠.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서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프론트 칼라는 화이트로 선택할 수도 있고 블랙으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은 저희가 블랙으로 저희가 상세 페이지에 올라와 있지만 옵션, 선택 옵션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선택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